속도를 내고 있는 서울 재개발 사업에 대해서 저희가 오늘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재개발 사업 절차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재개발 사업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데 그 본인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지역이 현재 재개발 사업에서 어느 단계에 있는지 꼼꼼히 체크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기본 계획 단계이고요. 재개발 사업의 기본 방향을 제시하는 단계입니다. 두 번째는 구역 지정, 정비계획 수립하고요. 그 다음에 심의 과정 통해서 지정 및 고시를 저희가 하게 되고요. 추진위를 이제 설립을 하게 되는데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 이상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이건 시장하고 군수가 승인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조합 설립 인가를 신청하게 되는데 토지 등 소유자 사분의 삼 이상의 동의, 이 부분이 조금 바뀐 부분인데요. 기존에는 오분의 사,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동의를 해야 가능했었는데 지금은 사분의 삼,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동의로 낮춰놓은 상태이고요. 마찬가지로 시장, 구청장 인가를 통해서 법인을 등기하게 됩니다. 다음 단계는 사업 시행 인가 단계이고요. 사업 시행 계획서를 작성하고요. 그 다음에 인가 신청하고 시구청장이 인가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분양 공고하시고요. 관리처분 계획, 관리처분 계획을 수립하고요. 공람을 통해서 시장, 구청장이 또 인가를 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후에 착공 분양하고 준공 입주, 그 다음에 해산 청산 과정 감정평가하고요. 청산금을 이때 이제 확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청산금을 정산하게 되고요. 해산총회 과정, 조합해산. 그래서 이런 과정을 마치게 되면은 재개발 사업 절차가 마무리되는 단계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속도를 내고 있는 서울시 재개발 사업 구역은 어느 곳이 있는지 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신림 이 구역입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말씀드린 사업 현황 부분에서는 현재 사업 시행 인가를 마쳤고요. 신림동 삼백이십사의 이십오 번지에 일대 개발 사업이고요. 한 구만 오천 제곱미터 규모로 지금 재개발이 예정돼 있습니다. 그래서 신림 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재개발을 통해서요, 최고 높이 이십팔 층 높이로 아파트로 탈바꿈을 하게 되고요. 총 천사백팔십칠 가구, 그 중에서 임대 가구는 이백이십오 가구 정도 포함해서 지어질 예정이고요. 삼십 제곱미터에서 한 백일 제곱미터 다양한 평수로 건축되어질 예정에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좀 속도를 내고 있는 구역은 노량진 팔 구역이 되겠습니다. 그 노량진 팔 구역 사업 현황은 현재 사업 시행 인가를 마쳤고요. 오만 오천칠백사십이 제곱미터 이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최고 이십구 층으로 총 천일곱 가구가 아파트가 들어설 계획에 있고요. 조합원 분양 사백삼십칠 가구, 임대 백칠십이 가구를 제외하고요. 한 삼백구십팔 가구 정도 일반 분양할 예정에 있는 재개발 사업 구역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가장 이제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는 이제 신당 팔 구역이 되겠는데요. 예, 신당 팔 구역은 현재 사업 현황이 사업 시행인가 예정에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올 이월에 서울시 건축심의를 이제 통과한 후에 빠른 속도로 이제 정비 사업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이르면은 올 연말 안에 시공사까지 선정할 지금 계획에 있습니다. 재개발 사업을 통해서 최고 신당 팔 구역은 최고 이십팔 층, 그리고 천이백십오 가구 정도 단지로 변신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번째로 관심 또 많이 가져주시는 게 오 호선 마천역 인근의 마천 사 구역이 되겠는데요. 지금 사업 현황은 사업 시행 인가 신청 준비를 하고 있고요. 건축 심의는 통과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마천 사 구역의 가장 중요한 거는 비례율이 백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수익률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그리고 임대가구 삼백칠 가구 포함해서 천사백 세대 공급하는데요. 가장 마천 사 구역의 특징이 있습니다. 일반 분양률이 사십칠 퍼센트 이상으로 상당히 높게 일반 분양분이 배정되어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수색 십삼 구역을 들 수가 있는데요. 사업 현황은 관리처분 인가 단계이고요. 이게 증산 이 구역과 이제 수색 사, 육, 칠, 구 구역에 이어서 수색 증산 뉴타운에서 여섯 번째로 관리처분 인가를 받는 단지가 되겠고요. 이 지금 재개발 사업 구역은 최고 이십 층으로 천삼백이 가구, 에스케이건설하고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이 예, 시공을 맡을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 이제 노량진 삼 구역이 되겠는데요. 현재 사업 현황 말씀드리면 서울시 건축심의 이제 통과되어 있는 상태고요. 노량진 여덟 개 구역 중에서 보시면 여기 팔 구역, 오 구역, 칠 구역, 육 구역, 이 구역, 사 구역, 일 구역이 가장 큰 구역이고요. 그 뒤로 삼 구역이 그 뒤로 가장 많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면적이 두 번째로 가장 넓다. 현재 용적률은 이백사십사 퍼센트 적용받았고요. 천삼백 가구로 주택 공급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일곱 번째 이제 한남 이 구역인데요. 관광특구 재척지역에 이제 접해 있고요. 사업 현황은 조합 설립인가 단계이고요. 최고 십사 층, 총 천오백칠 가구, 그 다음에 임대는 이백삼십삼 세대. 근데 한남 이 구역의 또 가장 큰 특징은 이 원주민들의 가장 그 주변의 평형수들과 비교했을 때 대형 평형을 늘려달라는 요청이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이 한남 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대형 평형 상당히 늘어나고요. 펜트하우스가 추가될 예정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한남 오 구역을 좀 이제 들어보겠는데요. 이 한남 오 구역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혼란스러웠는데 새롭게 지금 조합장을 선출되어 있고요. 건축심의 전 단계입니다. 그래서 지하 사 층, 지상 이십이 층으로 해서 총 이천육백삼십사 가구, 임대가구는 한 삼백구십칠 가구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업 속도를 내고 있는 서울시 재개발 사업 구역 좀 정리를 해드리면은요. 서울시에서 정부나 주택 공급 악화를 우려하기 때문에 서울시 재개발 사업 규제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주요 재개발 구역 사업이 지금 계속 순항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사업 속도를 굉장히 높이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미 실수요자들이 쏠림 현상이 굉장히 심화되고 있는 모든 재개발 구역이 되겠고요. 이 지금 재개발 구역에 서울 특히 재개발 구역에 투자를 하실 때에는 이 재개발 전문가와 철저하게 이렇게 수지 분석을 하시고 투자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상당히 낭패를 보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항상 이 재개발 지역에 투자를 하실 때에는 전문가분과 꼭 상담을 하시기 바라고요. 전체적으로 서울시 주요 재개발 구역 사업 투자 전망은 다양한 분석을 통해서 상당히 맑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오늘 부동산 기상청 서울 재개발 주택시장 전망은 맑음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